자네 지금 그 말을 믿는 거요?
그렇소. 이 시간부로 그 말을 믿어야 할 거요.
자네 지금 제정신이야? 사람들은 한번 거짓 정보가 들어온 이상 신뢰를 잃어버린단 말이오.
잠깐만, 잠깐만. 그러면 안 된다니까. 어? 그 장면은 무조건 관객들한테 줘야 된다고. 어? 이해가 안 돼? 물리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다 주라니까. 자꾸 둘이서만 하지 말고.
예, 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야, 이거 체크해놔.
네.
야, 종수 들어와.
예.
열갑이랑 한번 가보자. 너 진짜 절실하게 안 할래?
죄송합니다.
오케이, 바로 해봐.
당신 지금 그 말을 믿는 거요?
그렇소. 이 시간부로 그 말을 믿어야 할 거요.
자네 지금 제정신이야? 사람들은 그 거짓된 정보를 한번 들으면 그 신뢰를 잃어버린단 말이오.
그럼 그 말이 사실인데.
그만. 책 읽냐? 희곡 읽어? 이러면은 관객들이 돈 주고 보러 오겠냐? 어? 너네 진짜 뭐하냐? 대사 속에 서브텍스트고 뭐고 아무 의미도 없잖아. 자, 잃어버린단 말이오 해야지. 오! 하나로. 어미 하나로 모든 게 다. 누가 연습실에 휴대폰을 켜놔!
죄송합니다. 아 근데 이거 재난경보.
진짜 이거 재난 경보. 무슨 행성이 이렇게.
너부터가 조연출이란 놈이 재난 문자라도 꺼놔야지. 다들 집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빨리 다 집어넣어.
죄송합니다.
자, 다시 해봐. 그 말을 믿어야 할 거요부터. 자, 준비. 액션.